운동하고 과식한다면? 영국 베스대학교 연구팀에서 실험을 했다. 실험 참가자 절반에게는 매일 45분씩 달리기를 하고 나머지 절반은 운동을 하지 않도록 주문했다. 운동을 한 그룹은 평소 먹는 음식량보다 75% 더 많은 양을 먹게 했고, 운동을 하지 않는 그룹은 평소보다 50% 더 많은 양을 먹게 했다. 운동을 하면서 소모되는 열량을 계산해보면 두 그룹 다 같은 양의 음식을 먹게 한 것이다. 시간이 지난 후 두 그룹의 신체 내부 변화를 살펴보았다. 운동을 한 그룹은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열량을 섭취했음에도 혈당량이나 지방세포의 염려스러운 변화가 보이지 않았다. 반면 운동을 안 한 그룹은 혈당량 통제나 지방세포의 수치에서 눈에 띄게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한다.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하자.